방송은 완전 그냥 접고 내 인생 살다가 계속 방송이 생각나가지고 이번 연도 들어서 다시 시작한 거지.
안 무셔.
뉴메타 초대석이 뭐야? 그건 또 뭔데? 뉴메타 초대석이 뭐야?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laughs> 뉴메타? 나는 근데 실력 방송인데 뉴메타 안 올리지.
따라잡을걸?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역대 장인들 나오는 거라고? 그게 뭔데? 뭐 하는 건데? 뉴메타 초대석? 뉴메타는 약간 그런 거 아닌가? 약간 AP인데 피즈 원래 AP인데 AD 가서 막 그런 거가 뉴메타 아닌가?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손님이 하라는 뉴메타하고 가면 됨. 장인 초대석이랑 똑같아. 나중에 영상 봐. 짜롱이 나온 거. 짜롱이가 누구지? 아, 나 일단 이거 해야겠다. 노래 끄고 해야지. 번호 없지. 번호 그때 다 있었는데
내가 먼저 갈 거지롱.
그때 술 먹고 지웠지. <laughs> 그때 술 먹고 아 손절당했다 이러면서 울진 않았다. 울진 않고 그냥 슬퍼하면서 지웠지. 리신장인?
엉덩이 본 적 있어?
혼님 번호도 없네. 생각해보니까 다 있었는데. 와, 나 근데 처음에는 진짜 훈님 그 맨 처음에 장인초대석 나갈 때는 와, 지훈님 번호를 내가 알게 될 줄이야 막 이러면서
공격이다.
엄청 그랬는데. 아니 내가 손절한 게 아니 <laughs> 진짜. 아, 연락이 봐봐. 같이 그걸 찍었는데 연락이 안 왔으니까 당연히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이해하지. 내 맘 좀 이해해줘. 나 왜 이렇게 렉 걸리냐 이거? 응.
흐름이 바뀌었다.
아니 그거 있잖아.
무서운 상어, 먹이를 노린다.
나 막 그때 순댓국밥인가? 무슨 집에서 테스터님이랑 그거 아직도 기억나. 그 컨셉이. 프로 구단 만든다고. 내가 핵심 멤버로 미드 라이너. 이제 멤버들 찾으러 다니려고 나 정장까지 생각해놨는데 정장 입고 그 신입 스카우트하는 그 PD님이랑 같이 콘텐츠 짜가지고
퍼스트 블러드.
바로 솔킬 야무진 킬가. 이것이 갬성. It's me.
자, 빨랑 가자.
이게 뭐야? 이걸 라인을 해주네. 아, 그 PD가 도망갔다고? 아, 난 편집자가 도망간 게 아니고 그 PD님이 도망갔다고? 어, 대박. 근데 약간 도망갈 관상이긴 했어. <laughs> 아, 장난이고. 나한테 엄청 좋은 말 많이 해줬는데 자기가 PD 이거 하면서 그 본 분들 중 자기는 딱 이렇게 보면은 사람 딱 잘 보는데 그때 이제 촬영 다 하고 집에 가는 길에 같이 엘리베이터 내려가면서 나보고 나는 꼭 진짜 잘 될 것 같다고, 빈말이 아니고 자기는 진짜 사람 잘 보는데 막 잘 될 것 같다고 막 그랬는데, 그래서 아 진짜 감사합니다 이러면서 자기한테 도움 필요하면 언제든 영상 그 연락하라고 막 그랬었는데.
물에 굴러버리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아, 그치.
아군이 당했습니다.
정말 많이 해줬지. 가을이도. 아니, 손절한 년이 아니고 나는 그 영상에 내게 안 올라오길래 그런 줄 알았다 이거지.
먼저 갈까나?
왜? 근데 약간 진짜 순수한 나 같은 사람이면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 인정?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흐름이 바뀌었다.
나같이 약간 순수한 그런 사람이면은 <laughs> 이걸 왜 내가 이를 뺐냐면은
점심시간이네.
이래서 뺀 건데.
적에게 당했습니다.
오케이. 내가 진짜 당신 내가 얼마나 걱정하고 연락했는데. <laughs> 아니, 아니야. 아, 근데 진짜 근데 그건 인정. 날 진짜 많이 챙겨주긴 했어. 너가 진짜 날 많이 챙겨주긴 했지.
아, 그때 생각하면은 그것도 맞지. 나는 불편한 게 아니고 약간 나는 그렇게 생각했어. 약간 영상이 안 올라간 그거 이유를 모르니까 뭔가 그거를 나한테 말을 해줬으면은 더 좋았을 텐데 약간 이 생각을 했는데, 근데 약간 한편으로는 이해는 됐지. 왜냐면 다 바쁘신 분들이니까. 너도 그렇고
무서운 상어가 먹이를 노린다.
진우님도 엄청 이제 유명한 분이고 엄청 이제 바쁜 사람들이니까. 나는 그때 엄청 한가했지만 맨날 술 먹고 <laughs> 맨날 혼자 술 먹고 있었지만 나는 엄청 한가했지만 엄청 바쁜 분들이니까 까먹었겠구나 해서 아 괜히 연락하지 말자 약간 이랬지.
짠물에 담가버리자.
내가 연락을 하면은 괜히 또 신경 쓰이실 테니까 연락을 하지 말자 약간 이런 게 있었지 나도.
육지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씨. 겸손님 잘못하셨네요. 그래 내가 잘못한 것 같아. 맞아. 아 까비. 아씨.
못 따라잡을걸.
아, 이렇게 렉 걸리는 것 같냐 이거? 화면 내가 잘못 눌렀나봐. 난 그날 찍으러 왔을 때 찍은 영상 올렸고 당신이 진짜 간절했으면. 간절하긴 했는데 아니야. 근데 그거는 약간 좀 별개야.
헤엄쳐 갈까나?
간절함과는. 뭔지 알지? 이게 그 약간 학고들은 그런 게 없어. 나는 진짜 그 학고 중에 극학고였기 때문에 내가 아무리 간절하면 간절할수록 더 말을 못했어. 약간 뭔지 알아? 약간
자, 바닥 가자.
더 눈치를 볼 수밖에 없는 그런, 정말 간절했지만 이걸로 괜히 나만 그 피해를 주기 싫었던 마음이 더 컸지. 나 때문에 괜히
흐름이 바뀌었다.
내가 중요한 그런 하여간 유메타 초대석 신청할 거면은 DM 보내든
짠물에 담가버리자.
공식 이메일로 연락하든. 오케이. 내가 일단 근데 인스타를 탈퇴하긴 했는데 일단 보고 내가 잘할 수 있을 것 같으면은 바로 하도록 할게.
온 먹이를 노린다.
고마워 와줘서. 좋은 밤 보내고.
<laughs> 좀 죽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준비됐어.
또 빠졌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미.
공격이다.
오케이, 오케이. 오랜만에 또 무거운 얘기 해버렸네.
내가 가져갈 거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제압되었습니다.
신기한 거 보여줄까? 첨벙 첨벙.
얘 왜 이렇게 물몸 같지? 한단하네 원래?
이건 본 적 있어?
샤시고. 아, bottom 얘네 핵 맛집이다 그냥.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 맛을 보여드려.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적을 처치했습니다.
Bottom 애들 너무 많이 죽어주긴 하는데 그럴 수 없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뉴메타 초대석?
준비됐어.
형민아 보고 있어? 지금 보고 있나? 카이사 한번 보자 그래.
학살 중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보고 있어? 내가 나가는 게 좋을까 안 나가는 게 좋을까? 영민아. 나가는 게 좋다고?
말랑 가자.
근데 내가 저번에도 장애촌에서 나갔었는데 나는 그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이득을 하나도 못 받았거든. 나 그때 유튜브 100명도 안 늘었어. 50명도 안 늘었어. 근데 모르겠어. 그냥 나가서 괜히 또 거기 나가면은 나 또 괜히 또 기대 갖게 된단 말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사람이란 게 거기서 또 반응 좋고 그러면은 왠지 막 잘 될 것 같고.
헤엄쳐 갈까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실력 발휘 아니야. 그러니까 실력 발휘의 문제가 아니고 내가 지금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굳이 나가봤자 의미가 없다는 그런 생각? 이해돼? 그러니까 내가 지금 방송적으로 이제 막 복귀를 했고 엄청 유튜버도 완전 그냥 아무도 안 봐주고 그러잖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러니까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나가봤자 의미가 없다 이거지. 그러니까 좀 준비가 된 상태에서 나가면은 뭔가 나도, 왜냐면 거기가 이제 내가 막 여러 번 나갈 수 있다고 해서 여러 번 나갈 수 있는 데가 아니고 한 번 나가면 끝인 거잖아.
학살 중입니다.
그냥 모르겠다. 그래서 그런 생각이 많이 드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먹이를 노린다.
아, 딜은 똑같아요. 딜은 똑같고 슬로우가 생겨요. 슬로우. 딜은 똑같은데 슬로우가 생기는 느낌?
첨벙 첨벙.
근데 블루가 왜 자꾸 없을까? 누가 먹는 걸까? 범인이 누굴까? 상당히 궁금하구만. 갱플랭크 잡으러 가자. 렐이 엄청 단단해 보이는데 생각보다 안 단단하네. 뭐지 저거? 제가 내 렐 스킬을 몰라서 그 뭐에 타고 있을 때는 단단하고 안 타고 있을 때는 약하고 이런 게 있나? 안 보이지? 살짝?
전장의
까비. <laughs> 궁 없이 먹었네. 계속 저게 궁을 뭐를 써야 이게 안 내려오는 것 같은데? 모르겠네. 잘. 나 이거 없는데? 괜찮을라나? 빨리 가주자. 빨리 가는 중. 상당히 빨리 가는 중. 뒤뚱뒤뚱 걸어가는 중. 누구보다 빠르게 가는 중.
적을 처치했습니다.
플레이 가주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로 가면은 여기서 카이사가 보이겠지? 카이사가 노플이니까?
좀 됐다.
아, 어디까지 도망갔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근데 이번 판은 루시안 해도 이겼겠다. <laughs> 그러니까 이길 판은 뭘 해도 이겨. 그게 맞긴 해. <laughs> 이길 판은 뭘 해도 이기고 피즈 해도 질 판은 무조건 져.
내가 먼저 갈 거지로.
참 이게 롤이란 게. 근데 블라디 진짜 오랜만에 본다. 전 시즌은 그래도 블라디 장인이 많이 보였거든? 다이아 1구간만 해도. 뭐 이런 애가 다 있냐? 근데 다 이겼으니까 주자. 피즈 블루 필수긴 한데 450원 필요하다니까. 주자. 착하니까 난.
짠물에 담가버리자.
범인은 헤카림이었어. <laughs> 범인은 헤카림이었다.
헤엄쳐 갈까나?
이거는 근데 질 수가 없겠는데? 나 메자도 이제 24stack이고. 내가 이거 카이사 두 번 자를 때부터 게임 끝났다. 거기서 흐름을 끊겼지. 사실 카이사가 더 좋아요.
더블 킬.
이것이 몸니시 에이팅.
아군이
야무지게 이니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이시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밀어버려. 캐리했다. 이 정도면. 한 번의 실수가 있었지만 저는 말을 하면서 막 게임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여기까지.
소환사 게임을.
좋았다.